탔다, 탔다.
탔는데.
야, 그거 왜 탔어? 그거 왜 타?
같이 탔어? 아닌데, 왜?
탔어요, 탔어.
어.
아, 미친놈 아니야.
야, 나 그 5번 자리야.
왜? 5번짜리 차 탔는데 5번짜리.
야, 근데 얘네 나 다 못 죽여. 야, 나 5번 죽이네. 5번 자리인데 다 못 죽여.
야, 그거.
어.
어, 슈발.
야, 후라이팬도 없는데?
그거 네가 운전하고 있어 지금?
어. 아니야, <laughs> 그렇지 않아.
아니, 5번짜리래.
5번 자리라니까, 지금. <laughs> 이거 뭐야?
뽀동 어떻게.
상황이 어떻게 돼야 돼, 이거? 야,
그
야, 지금
이거, 야, 얘.
뽀동이가
야, 운행 계속하고 있어.
나도 여기 대치 나.
<laughs> 미쳤어.
운전하거든?
야, 야, 살려줘.
뽀동이 가.
살려줘.
<laughs>
<laughs> 야, 내 옆에 적이 있어.
왜 타?
적 3명이랑 같이 가고 있어. 미쳤다, 미쳤다.
어, 고라니 둘이야.
지금
쟤 개망했어.
고라니, 여기 고라니가 아니고 여기 뭐 멧돼지라 해야
어떡해. 뽀동이가
와, 씨, 쏜다.
되냐?
가거든? 뽀동이 차로 얼른 갈아타야 돼.
총 쏜다.
<laughs> 그래, 그래, 그래.
야, 그 차 멈춰줄게. 차 멈춰줄게.
이거 그림 앞에 떡이.
어.
근데 얘네가 총이 하나도 없어요. 그렇지, 그렇지.
어, 지금 나 따라오고 있어.
다시야 온다.
총 쏘고.
야, 야, 야. 그, 저 뭐지?
아, 씨발.
네, 해봐.
야, 어떻게 해봐.
했어?
야, 이거.
야, 내려.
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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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내려.
어떻게 내려, 내려.
내렸어, 내렸어,
빨리 내려 내려.
타!
내렸어.
빨리 타!
타 타 타 이거 타.
빨리, 빨리 타!
아, 죽었어.
아우, 어떡해.
아,
쟤 쳐! 쟤 탔어! 쟤 쳐!
아, 옆에 탔잖아, 쟤.
어떡해.
아, 얘 밟았어.
어머, 거기 죽었어.
와, 어이가 없네. 이럴 수가.